네, 안녕하세요. 텃밭주인 가수 이란입니다. 모기가 엄청 많아졌습니다, 요즘에. 이 전원생활에선 특히 모기가 아주 장난이 아니죠. 도시보다 더 많습니다. 근데 우리가 원인을 알아야 되는, 모기 제가 작년에 일 년 동안 엄청나게 또 실험해가지고 효과 봤던 거, 작년, 재작년 총동원해가지고 제가 모기 완전히 싹 박멸하는 거 알려드리겠습니다. 또 모기로부터 최대한 피해를 덜 볼 수 있는 그런 한 해를 보낼 수 있는 방법을 시작하겠습니다. 모기를 제가 작년에 이거 일 년 사용해서 제가 이거 효과 봤습니다. 자, 제가 광고를 할 때 구독자님들한테 정말 최고의 제품 아니면 소개 안 해드리는 거 늘 반복합니다. 이 제품으로 제가 작년에 주말 농장이나 저희 집을 제가 실험을 해보니까 초대박이 뭐냐면, 이게 이걸 사용했을 때하고 안 했을 때하고 어느 정도 차이가 나냐면은 한 수십 배 차이 납니다. 제가 작년에 정원에서 여기 앉아가지고 모기 스트레스를 거의 안 받았어요. 이 모기 유충 재료를 정화조 같은 데 있죠. 이 정화조가 왜 넣는 거냐면 성충이 못 되게, 유충이 성충이 안 되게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일 그램, 이거 한 알당 일 그램 한 알인데 이게 보통 일 톤을 씁니다. 일 그램에 일 톤을 쓰는데 정화조가 저희 게 오 톤이에요. 그럼 한 여섯 알 정도 넣어주면은 이 안에 있는 건 싸그리 죽습니다. 근데 여섯 알인데요. 여기다 넣어주면요, 그냥 싸그리 죽습니다. 예, 여기다가 그냥 모기 걱정 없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게 지속 효과가 한 달이에요. 처음에 지금 모기가 지금 이제 막 이제 만들어져서 엄청나게 올라오고 있거든요. 이럴 때는 두 배, 좀 두 배 사용을 한다든지, 장마 때는 양을 좀 더 많이 쓰시고 장마에는 조금 더 자주 쓰는, 썼을 때 효과가 좋습니다. 근데 제가 작년에 이거 했을 때 효과 진짜 많이 봤어요. 왜냐면 모기가 여기서 아예 발생, 공장에서 나오질 못하게 하니까 집에서 스트레스를 안 받더래요. 그래서 제가 이거 옆집들도 다 주거든요. 옆집들 뿌리라고 주니까 같이, 같이 썼거든요. 효과가 엄청 좋아요. 그래서 부모님 댁이나 뭐 친척 지인들도 제가 이거 사갖고요 선물했더니 대박이래, 대박. 자, 이렇게 해서 정화조는 끝났습니다. 그리고 정화조에 가기 귀찮을 때는 변기에다가 이렇게 변기에다가 몇 알을 넣고 그냥 물을 내리면 끝납니다. 자동으로 그냥 하수구로 해서, 예, 하수구나 변기, 정화조 할 거 없이 다 싹 그냥 해결되는 겁니다. 네, 모기는 이런 물만 고여 있으면 다 여기다 알을 까요. 모조리 알을 깝니다. 그러면은 연못, 연못 같은데 물 고여 있는 데는 다 집어넣으세요. 그리고 뭐 고무통 같은 거 막 큰 거 막 물 고여 있는데, 그런데 유충이 엄청 많거든요. 그런 데다가 한 알씩 넣어 놓는다든지 한 두 알씩 넣어 놓는다든지 그러면 되고요. 요런 데도, 예, 요거 제가 연꽃 키우고 있는데 여기다 지금 이제 이렇게 한 알만 넣어 놓으면 됩니다. 한 알만 딱 넣으면 그냥 바로 여기 뭐 해결되는 거죠. 일 톤이니까 이건 뭐 물 얼마 안 되잖아요. 근데 모기는 원인을 제거해야지 가만히 있다고 해결되는 게 아니에요. 더블유에이치오 세계보건기구에서도 유등급을 받은 제품이에요. 그러니까 어, 이 나와 있는 제품들 중에서 정말 최고로 잘 만든 그런 제품이라고 할 수 있겠죠. 정화조에서 모든 모기가 대부분 저런 물 고여 있는 데나 그 다음에 물웅덩이 이런 데서 오기 때문에 정화조만 전원주택은 타격을 해도 제가 작년에 진짜 모기 스트레스를 안 받았습니다. 네, 저희 주말 농장에 왔습니다. 이렇게 물웅덩이가 있는데 고여있는 연못이나 물웅덩이에다가 이거를 투척해주면은 모기가 어느 정도 줄어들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제가 경험을 했는데 어마어마하게 줄어듭니다. 그러니까 제가 평소에 집에서 느꼈던 그런 모기의 개수가 아니에요. 근데 이거를 던져서 아예 모기 유충 자체를 박멸해 버리니까 어마어마하게 모기가 줄더라고요. 제가 작년 한 해 실제 체험을 했기 때문입니다. 근데 여긴 좀 물웅덩이가 크니까 조금 넉넉하게, 넉넉하게, 예, 이렇게 해주겠습니다. 조금 넉넉하게 이제 효과를 볼 겁니다. 일단 모기 유인액을 만들어야 되는데 이건 제가 효과를 봤던 거죠. 어마어마하죠. 일단 물을 좀 넣어줍니다. 이런 매실통에다가. 그리고 막걸리를, 막걸리를, 막걸리를 넣어줍니다. 이게 막걸리 넣어주면요, 먹고 취합니다. 예, 여기에는 모기, 나방, 말벌, 파리까지 안 들어오는 게 없어요. 특히 이 말벌하고 나방, 모기가 어마어마하게 와서 죽는데, 모기가 진짜 이게 해놓고 한번 여기 위에 얼만큼 이렇게 끼는지 한번 보세요. 어마어마하게 껴요. 나중에 식초하고 돼갖고 녹아서 없어져 버리는데, 여기다가 이제 이거 모기만 잡는 게 아니라 식초를 좀 넣어주면은 말벌이 이 식초 냄새를 되게 좋아합니다. 예. 근데 꿀벌은 식초 냄새를 되게 싫어해요. 예, 그래서 참 신기하게도 제가 이걸 했는데 꿀벌은 한 마리도 오지 않았습니다. 제가 했을 땐 꿀벌 피해가 한 마리도 없었다는 거죠. 그리고 달달한 설탕을 넣어줍니다. 설탕이나 포도, 포도 같은 거, 예, 포도 넣어주시면 돼요. 포도 껍질 같은 거를 말벌이 엄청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해주면 이제 말벌이나 나방, 모기, 파리, 하루살이까지 얘네들이 좋아하는 조건은 여기에 지금 다 갖춘 거예요. 이렇게. 예. 이게 종합영양제. 이렇게 해갖고 결과를 제가 봤잖아요. 나중에 뭐 여름에 포도 같은 거 나오면 포도 같은 거 넣어놓으면은 더 많이 낍니다. 여기에다가 이제 그거 말고 추, 추가적으로 쿨피스, 포도, 포도 쿨피스 같은 거, 복숭아 쿨피스 같은 거 한 통 비워놓으세요. 제가 이따 사다가 넣을 거예요. 쿨피스를 넣어주면은 기가 막히게 효과가 좋습니다. 네, 그리고 이런, 이런 데다가 하얀 등, 빨간 등 말고요, 엘이디 등 중에 하얀색 등이 나오는 거 있어요. 그거를요, 이런 파라솔 위에 같은 데다가 여기다 설치를 해줍니다. 자, 어떤 효과가 있냐면요, 이 대박이에요. 이게, 이게 제가 작년에 이걸로 효과를 엄청 봤는데, 이렇게 해주면 밤에 이 불을 켜면은요, 여기에 진짜 여기만 집중해서 켜놓으면 여기에 이 안에 수천 마리가 와 있습니다. 한 두 시간만 해놓으면. 그러면 에프킬라 갖고 와가지고 새카맣게 껴있으면 와가지고요, 이 에프킬라로 한번 쫙 뿌리면요, 농담이 아니라 바닥에 진짜 수천 마리 죽어 있습니다. 최소 천 마리 이상 한 번에. 그래서 저는 보통 이거 에프킬라 하나 갖고 한 열 번 정도 쓰거든요. 근데 신기한 게 이 모기들이 도망가질 않아요.
이게 환한 상태에서 다른 데 깜깜하잖아요. 그럼 여기에 모여 있습니다. 계속 뿌리고 있어도 안 도망가요. 그래서 이걸로 하게 되면은 여기에서 열 번만 했을 때 만 마리, 최소 천 마리에 한 번에 천 마리면 열 번이면 만 마리를 죽이거든요. 주변에 웬만한 모기 이거 한두, 이거 한두 통이면은 한 몇만 마리 죽이는 거예요. 근데 이게 효과가 엄청 좋습니다. 이게 저는 이걸로 이제 이걸 또 하게 되면 뭐 에프킬라 값은 무시 못한다 이러시는 분들이 있는데 모기 물리는 것보다 백 배 낫습니다. 예. 그래서 저는 이렇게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매년 불을 켜놓고 엘이디 등 흰색을 켜야 됩니다. 효과가 되게 좋습니다. 이런 방법으로도 일단 할 수 있어요. 근데 이렇게 흰색, 이게 효과가 좋습니다. 이게 좋아요. 모기가 뭐 파란색도 좋아한다고 하는데 제가 해보니까 이 흰색도 엄청 좋아합니다. 노란색보단 이 흰색 이런 거 좋아하는 것 같아요. 제가 해보니까 그래요. 예. 근데 이런 처마 밑에 이런 데다 이렇게 등을 켜놓잖아요. 여기 진짜 모기 새까맣게 옵니다. 그럼 여기 와가지고 이 안에 와서 그냥 타격해버리면은 초대박이에요, 초대박. 이거 얼마 안 하니까요. 가족들 괜히 모기 같은 거 물리고 그래가지고 모기 물려서 잘못되는 사람들도 많잖아요. 어르신분들 큰일 납니다. 요거 얼마 안 하니까 가족들의 건강과 모기로부터 스트레스 정말 이걸로 탈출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이거는 작년 한 해 써보면서 일 년 동안 정말 놀랬습니다. 완전히 놀랬습니다. 뭐냐면, 아, 이거를 한다고 해서 뭐 얼만큼 효과가 도대체 얼마큼 있을까 하고 해봤는데 이거는 정말 써보세요. 이 모기 유충제로 써보세요. 이게 지금 가장 좋다고 소문난 제품이고요. 요번에는 이게 물건 재고가 얼마 없다네요. 초반에 요번에 봄부터 너무 많이 나가가지고 몇 개 안 남았대요. 그래서 조금 제가 볼 때 금방 빨리 안 사셔갖고는 재고가 없어질 수 있습니다. 좀 신경 써서 빨리 사시기 바라겠고, 이건 텃밭 주인이 정말 작년에 정화조나 연못 할 거 없이 이렇게 써보고 저희 집에서 정말 믿을 수 없는 한 해를 보냈습니다. 쓰고 안 쓰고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제일 좋은 거, 제가 보고 효과 봤던 거, 그런 걸 알려드리니까 무조건 써보세요. 모기 유충제로 최고입니다. 근데 더보기란하고 댓글 공지 올려드릴 테니까 한번 사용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전화번호까지 상담하실 분 상담하시고 사실 분들은 판매 링크로 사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